이게 활동기라는 거야. 그럼 우리 사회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어떤 관계로 지금 자연의 연법을 인연을 연결시키냐면, 인연은 인연 전연이 아니고 인연은 뭐냐면 갑을 관계로 사람을 만나게끔 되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지식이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어떤 사람은 재주 재능이 엄청나게 많고, 어떤 사람은 돈이 엄청나게 많은데, 어떤 사람은 뭐냐면 아주 키가 날씬하고 커. 어떤 사람은 이쁘고 잘생겼어. 어떤 사람은 몸매가 좋아. 아, 이건 너무, 이것도 전부 다 뭐냐면 전부 다 다 받은 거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이쁘고 잘생긴 사람이 갑이에요? 저 못나고 땅땅한 게 좀 갑이에요? 일단은 뭐냐면 이쁘고 잘생긴 사람이 갑이고, 저 땅땅한 저, 저, 저거는 뭐냐면 을이 되는 거야. 그러면 요 갑을 관계는 뭐냐면 이 사람이 잘나고 이 사람이 못났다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이쁘고 잘난 사람은 저 사람을 위해서 노력해서 뭐 해야 될 게 분명히 있는 거죠. 근데 이 사람도 뭐냐면 나는 저 이쁘고 잘난 사람이 뭐냐면 에너지를 받아서 내가 성장할 의무도 분명히 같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냐면 갑을 관계를 사회를 잘못 받아가지고 잘난 놈은 갑이고 못난 놈은 을이고 돈 많은 놈은 갑이고 돈 없는 놈은 을이고 저 부자는 갑이고 저 거지는 을이고 저 대리석에 살면 갑이고 저 초가집에 살면 을이고, 요렇게 전부 다 뭐냐면 잘나고 전부 다 못난 걸 갑을로 관계 되다 보니까 이상하게 저를 쳐다보면은 저게 갑질한다라고, 또 저 위에서 밑을 보면 저거 을질한다고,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럼 갑질 을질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갑, 을은 분명히 자연의 법칙이 있는데 갑질, 을질은 원래 없는 거예요. 원리를 모르고 지금 잣대를 대는 거지. 그러면은 내가 재주, 재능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은 누구를 위해 살아야 돼요? 저 재주, 굼벵이 기는 재주도 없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몇 프로? 정확하게 삼십 퍼센트 사는데 저 사람한테 뭔가 에너지를 갖다 내려줘야 되는 거죠. 또 돈이 많은 사람은 저 돈이 없는 사람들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내가 돈이 많이 갖추고 있으면 저 사람들 내가 다가서 가지고 저 사람들이 인생에 갖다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길로 열어준다든지, 저 사람이 사회에 뭔가 뜻을 펼친다든지 뭔가 사회에 큰 이상과 인연을 펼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뭐냐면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면 지식과 재주, 재능, 이쁘고 잘생기고 돈이 많은 거, 뭐 엄청나게 전부 다 나름대로 갑이 다 많은, 많은데, 그래서 갑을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럼 이 중에서 최고의 갑은 누굴까요? 저마다의 소재를 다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전부 다 그 분야에서 다 갑이에요. 시장에서 미나리 장사 잘하는 아줌마는 미나리 장사에 전부 다 갑이야. 나는 생선을 갖다 기가 막히게 팔면요, 생선을 파는데 갑이야. 나는 갖다 저기 뭐야 저 횟집에서 회를 갖다 썰고 있는데 회를 갖다 기가 막히게 썰어가지고 뭐냐면 손님한테 딱 내놓네. 그럼 이 사람이 뭐의 갑이에요? 회, 회 써는데 갑이에요. 나는 사과 장사를 하는데 사과를 갖다 다른 사람보다 엄청나게 내가 맛깔나게 만들어가 잘 팔고 있네 지금. 그럼 이 사람 뭐의 지금 갑이에요? 이 사람은 사과 장사하는데 갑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모든 사람은 전부 다 타고난 저마다의 소재를 다 가지고 태어났다 했기 때문에 그 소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내 분야에 전부 다 뭐가 되냐면 갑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 갑이 되고 어떤 부분에서 을이 된다는 말이 왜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러면 이걸 모든 걸 다 포함해가지고 총체적으로 최고의 갑, 최고의 갑은 뭐냐면 지적인 실력을 갖춘 사람. 그럼 멘토가 말한 지적인 실력이 바로 뭐냐면 일반 지식을 가진 사람 말고 지식인이 말고 이 자연의 법칙, 진리에서 교육을 받아가지고 지적인 실력을 갖춘 사람은 내가 노력해서 갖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최고의 갑 중에 갑이에요. 이 모든 걸 전부 다 아우러가지고 최고의 갑이라니까. 왜? 지적인 능력을 갖춘 사람은요, 이 사람이 전부 다 나한테 뭔가 어려움을 있어가 도움을 청하러 왔을 때 그 말을 잘 들어준 다음에 이 사람을 갖다 이해시켜요, 못 시켜요? 이해시켜요. 네가 인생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답을 주기 때문에 이 사람이 살아가는 방법이 달라요. 이거 물질 준 거하고는 달라요. 이거는 돈 월급 좀 많이 준 거하고 분명히 다른 거야. 어, 이 사람이 너무 깝깝해서 왔는데 내가 앞으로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왔는데 또 말을 들어놓고 이 사람을 어떻게 해야 돼? 아주 조근조근조근 이해되게끔 이 사람 관계에 맞게 잘 이렇게 얘기해 주면요, 이 사람 이걸 전부 다 흡수해 받아들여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생기다라면 이 사람이 최고의 갑 중에 갑인 거죠. 그러면 지식을 갖춰도 일반 지식을 갖춘 사람이 있고, 또 재주 재능을 갖춰도 일반 재능을 갖춘 사람이 있고, 돈을 갖춰도 조금 갖춘 사람이 있고, 또 엄청난 몇십 조를 갖춘 사람이 있는데 전부 다 저마다 소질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 갑이 다른 거예요. 근데 내 멘토가 뭐랬어요? 총체적인 갑은 누구랬어요? 교육을 받은 사람. 교육을 받은 사람은 인생을 바르게 살아가는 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도와주는데 이 사람의 육신을 도와주는 거예요? 영혼을 도와주는 거예요? 이 사람의 영혼의 질이 아주 좋아질 수 있도록, 아주 인생을 뭐냐면 존중받고 존경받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뭐냐면 이 지적인 실력을 갖춘 사람, 즉 진리로서 교육을 받은 사람은요, 이 사람을 전부 다 바르게 이끌 수 있는 그 힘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지적인 능력을 갖춘 사람은 이 사람을 도와주는 힘이 있기 때문에 도와줘야 돼요, 말아야 돼요? 제일 많이 도와줘야 되는 거야. 최고 위에 있으니까. 최고 갑 중에 갑이랬으니까 이 사람을 갖다가 사회에서 어떻게 돼 헤매는 어려운 사람들 모든 전부 다 국민들을 갖다 헤매기 때문에, 그럼 우리 대한민국만 헤맬까요? 인류에 있는 모든 사람들 전부 다 살아갈 방법을 몰라 엄청나게 지금 어려서 헤매고 있는데 이 사람들 전부 다 도와줘야 한다 이 말이죠. 어떻게? 이 사람이 알아듣도록, 이 사람이 모르는 지식을 줘가지고 이 정보를 세계에 다 공유한 다음에 이 사람 전부 다 인생을 멋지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그게 최고의 지적인 능력을 갖춘 사람, 즉 진리에서 교육을 받은 사람. 이 사람이 전부 다 세계 인류를 갖다 평화를 전부 다 만들 수 있는 사람이다 이 말이죠. 그러면 우리 지금 제자는 누굴, 누굴 뭘 갖췄냐면 멘토의 교육을 받아가지고 사인생 교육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럼 일반 지식을 갖춘 사람은 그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누가 갑이에요? 내가 최고의 갑이라. 그 최고의 갑은 누굴 도와줘야 돼요? 내 밑에 있는 후배든 아니면 지식이 좀 모자라든 다른 어떤 돈은 많은데 좀 지적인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을 내가 도와줘야 될 책임과 의무가 있어 없어요? 정확하게 삼십 퍼센트가 있다는 거죠. 요게 지금 갑을 해요. 그러면은 최고의 지적인 능력을 갖췄다 해가지고 이 사람이 진짜 높은 사람이냐? 아니라는 거죠. 그럼 저, 저 지식이 모르는 사람은 그럼 낮은 사람이냐? 아니라는 거죠. 최고의 지적인 능력을 갖춘 사람은 저 사람 지식이 없는 사람들 도와줘야 되고, 경제는 많은데 뭔가 지식을 못 갖춘 사람한테 전부 다 도와서 바르게 살 수 있도록 또 이끌어줘야 되는 게 바로 뭐냐 하면 진리로서 교육을 받은 사람이에요. 이게 바로 갑과 을이에요.
그럼 갑은 높고 낮음인가요? 아니에요. 갑은 갑이 해야 할 일이 있고 을은 을 해야 할 일이 있는 거죠. 을은 뭐냐면 저 사람이 아까 대표 얘기했잖아요. 우리 사장님 어디 가가지고 멘토 인생 교육제 딱 받아가지고 이걸 전부 다, 다 소화해가지고 정리 딱 해가지고 뭐냐면 이 에너지를 이 질량을 누구한테 내려주는 거예요? 우리 밑에 직원들한테 딱 내려줘가지고요. 너가 이 좋은 교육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이 교육을 좀 받아야 되겠다 라고 내려주는 게 이 사람들 전부 다 도와주는 거예요. 내 영혼의 질을 좋게 만드는 거야. 근데 지금 우리 회사 대표님들이 내가 갑으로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이 교육을 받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보니까 그냥 내가 갑의 자리에 왔네. 왜? 내가 질량이 좋으니까 나한테 경제가 좀 좋아졌으니까 내가 뭐냐면 회사를 열 수 있는 무대를 지금 마련했어요. 나는 무대를 열 수 있는 힘밖에 없어요. 이 회사가 잘 되고 못 되고는 대표가 운영하는 게 아니고 누가 하는 거예요? 이런 밑에 사람들이 다 하는 거예요. 우리 직원도 하고 우리 뭐, 뭐 실장님이 하고 우리 뭐 팀장님이 하고 우리 부장님이 하고 밑에 사람이 전부 다 일을 다 하는 거지 밑에 사람의 에너지를 전부 다 이 회사 운영이 되는 거예요. 그럼 대표는 뭐 한 거예요? 이 무대를 마련해 준 것밖에 없어요. 왜? 돈이 있으니까. 밑에 직원들이 만약에 내가 돈이 있어가지고 내가 무대를 마련할 수 있는 힘이 있다라면 내가 직접 회사를 차리겠죠. 근데 자연이 뭐냐면 니한테 그건 안 줬어요. 그냥 대표한테 뭐냐면 너는 대표 자리에서부터 먼저 공부해야 되니까 사주에. 그럼 너 대표를 할 수 있는 무대를 마련할 수 있는 경제를 좀 줄게. 그럼 경제가 뭐 마련되면 뭐냐면 회사를 열 거잖아요. 그죠? 근데 밑에 직원들은 뭐냐면 너희는 밑에 직원에서부터 공부를 시작해야 되니까 그 환경을 안 줬어요. 그래서 뭐냐면 남 밑에 가서 일한다는 말이 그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 똑같은 거야. 근데 하는 역할만 달라. 근데 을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을은 뭐냐면 을의 자세가 분명히 있는 거죠. 을은 뭐냐면 저기 가가지고 대표가 저 갑이 주는 에너지를 받아서 내가 내 영혼이 성장해야 되는 거죠. 성장해야 되는데 이 을도 뭐냐면 또 사회인성교육을 못 받았어요. 왜? 위에서 우리 대표가 이 교육을 지금 내려줬어요? 안 내려줬어요? 그래서 교육의 길로 지금 못 갔어. 교육을 안 내려주다 보니 교육의 길로 못 가가지고 내가 을의 자리에서 내가 직원이 무엇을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동료들과 또 만났네. 인연으로 만났네. 인연으로 만났는데 우리가 뭘 해야 될지 몰라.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게 뭐냐면은 저 위에 대표님이 맨날 지금 갑질한다고 저기 앉아가지고 담배 피면서 불평불만하고 커피숍에서 모여가서 불평불만하고 저기 회식하러 가가지고 대표 안 왔을 때 다 가고 나면 한 잔 먹고 앉아가 전부 다 불평불만하고. 왜 불평불만하는 거예요? 모르니까. 을이 해야 할 일을 모르니까. 그럼 을이 해야 될 일을 모르는 건 누구 책임이에요? 을의 책임이에요? 아니에요. 총체적으로 누구 책임이야? 갑의 책임이야. 그래서 갑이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갑은 뭐 해야 되냐면 네가 삼십 퍼센트는 네가 거기에 회사에서 내가, 내가 머물러 있어도 칠십 퍼센트는 뭐 해야 되냐면 사회 활동을 해야 돼요. 무슨 활동을 했냐면 내 신랑을 갖추는 공부를 하러 다녀야 돼. 거기 매일 가서 맨날 장사하고 그 기업 운영한다고 전부 다 막 위에서 막 감독해서 하고 막 지시하고 명령해가지고 전부 다 일 똑바로 안 해. 이걸 시키고 요렇게 하는 게 아니고 위에 대표들은 뭐 했냐면 대표를 만나러 다녀야 되는 거야.
원장은 원장을 만나야 돼야 되고, 그죠? 대통령은 누구 만나러 다녀야 돼요? 대통령을 만나야 되고, 국회의원은 국회의원을 만나야 되고, 장관은 전부 다 장관을 만나야 되고, 실장은 실장을 만나러 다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 회사에 전부 다 이 대표가 좀 총체적인 책임을 지고 있으니까 이 사람 뭐냐면 밖에 나와서 좋은 사람들, 질량 좋은 사람들, 대표들을 만나가지고 우리가 저 직원들을 위해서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을까? 라고 공부를 좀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밖에서 만나는 사람이 전부 다 질량 좋은 사람 만나는 게 아니고 대표를 만나봤는데 너 회사는 잘 되나? 우리 회사 좀 있으면 망할 것 같아, 야. 돈이 없어가지고 저기 은행에 돈을 갖다 빌려갔는데 은행에 돈을 갖다 대출을 안 해주네. 미치고 환장한 거라. 그럼 대표들이 지금 모르게 바르게 지금 기업을 운영하지 못하다 보니까 만나가지고 술 한잔 하면서 맨날 하는 말이 신세 한탄 말 있어가 이 신세 한탄 예를 갖다 누구한테 내려주는 거예요? 밑에 직원들한테 막 짜증내고 성을 내는 거야. 그럼 짜증내고 성을 낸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는 대표를 할 수 있는 그 환경을 자연히 줬지만은 그 질량을 지금 못 갖추고 지금 윗자리에 앉아있기 때문에 맨날 윗자리에서 뭐 하냐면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니까 밑에 사람들 전부 다 짜증내고 성내는 거예요. 그럼 윗자리에서 짜증내고 성내는 사람이 질량이 좋은 사람이 질량이 낮은 사람이에요. 질량이 낮은 사람이 질량이 낮은 짓을 정확하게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질량이 낮은 사람이 이 직원들을 갖다 운영을 하는데 자연히 봤을 때 이 사람을 갖다 계속 운영하도록 만들어줄 거예요. 너는 자격이 없다. 자격 박탈. 딱 보다 보는 거예요. 이때 뭐냐면 내 기업이 망하게 되는 거예요. 이 실패는 이렇게 전부 다 실패하는 거예요.